우후. 이 미끄럼 위에 이런 자연view에서 놀고 있습니다.
가자! 안돼! 안돼, 우리 집만! 구독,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구독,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아! 나도 간다!
여기 미끄럼틀 어때요?
되게 길고 좋아요. 단점은 너무 길어서 다시 올라오기가 좀 힘들다는 거. 그리고 저기 흔들근에서 대기하고 있으세요.
알겠습니다. 자, 엄마 가르쳐줬죠? 그네를 당긴 다음에 한 발을 놓고 발을 내리셔도 <laughs> 그네를 당긴 다음에 발을 놓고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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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처음부터 그네를 약간 위에서 잡았어야 됐죠. 피엘이는 이런 그네에 탔네요. 큰오빠랑 같이.
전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하나 컵라면 하나 끓여가지고 잠깐만요.
네.
먹다가 뜨거면 흘려서. 아.
<laughs> 안녕하세요.
미안해요. 오늘 저의 미션 이 줄을 안 잡고 흔들다리 건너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올라가기.
<laughs>
위험하기 때문에 여기 밑에 망이 쳐져 있네요.
어, 이런 것도 있네. 도전!
이걸 건너야지 저 터널로 갈 수 있어.
열심히 오세요. 동생들도 모험을 떠났네요.
우와!
빠지는 척 하신 겁니까?
어떻게 알았어요?
다 알지. 피엘이 할 수 있겠어?
걔랑 손잡고 가자. 저런 거 안 잡고 그냥 지나갈 거야.
너는 왜 그렇게 가? 너 스파이더 도마뱀이야?
도마뱀이냐? 어, 나 도마뱀.
컨셉이 도마뱀이에요.
난 도마뱀 좋아해. 끝까지. 이마율 출전!
성공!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마율 출전입니다.
성공!
성공해, 세리머니. 성공! 그렇죠. 희엘아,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응? 난 엄마 아빠들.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종이 비행기 각자 접어봅시다. 미션. 오케이? 자신 있어? 오케이. 잘할 수 있나요?
네.
햇볕이 여보 끝내주네. 우리 오늘 일광욕 하는 거예요.
예. 이건 내가 개발한 거야.
혜열아, 이거 누구야?
이거?
응.
엄마 아빠 너무너무 밖에 아니.
오빠가 얘지?
뭐야? 아니.
오빠 얘야?
아, 어.
엄마는 어딨어?
백인.
엄마가 얘 아니면 얘. 아, 치마니까 얘다.
에요.
얘가 치마 입었잖아.
아니, 아니, 이거 아침마야.
앞치마래.
그러니까 엄마지. 엄마 아빠.
이건, 이거 아파요. <laughs> 아빠가 치마에 입고 있음.
가율아, 뭐 하나요?
전 지금 사람을, 이 비행기에 사람을 꽂아서 타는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빠, 아빠 아니야.
<laughs> 아유리는 뭐 하고 있나요?
나만의 비행기.
음, 오케이. 혜율아, 언제 이렇게 그림을 예쁘게 그렸어?
그냥 지하도 도와줘도 그냥.
음, 예쁘다. 이거 무슨 그림이에요?
이건 다에도 노니 그림이에요.
차에서 노는 그림이에요? 그게 차 아니었어?
네.
거기 사람이 누구예요?
엄마 아파요.
멋져요. 계속 멋진 그림을 그려주세요. 다 그리고 보여주세요.
네.
이것처럼. 네, 이것도 혜리가 멋지게 그렸죠? 자, 저 아들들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나요? 아들들 뭐 하고 있나요?
시합이요, 시합.
무슨 시합이에요?
이 사람이 아주 똑똑하긴 해요.
종이물. 그 사람은 바위리가 만든 사람인가요?
네.
그 사람 이름 뭐야?
이 사람 저예요.
어허.
김바유. 얘 비행기, 저 비행기 중에 누가 더 멀리 가나입니다.
네. 오케이.
살아! 시작. 바람이 여기로 몰아붙. 우후! 오, 이번엔 많이 안 됐다.
네. 자.
아!
오, 힘으로 밀어부셨네요. 형아가 이겼네요.
다시.
이렇게 자연에서 아이들은 종이 비행기를 접어서 놉니다.
여기 뭘까, 엄마?
가을이 뭐 했어요?
아빠, 의자 피는 거 도와줬어요.
멋져, 멋져. 자, 우리 가을이는 아빠를 도와서 의자를 핍니다.
자,
자, 둘째 아들 펴주세요.
야!
의자를 열심히.
와.
짜자잔, 의자 피기 성공!
안녕하세요, 엘패밀리입니다.
엘패밀리의 멋쟁이 김하율입니다. 엘패밀리의 귀요미 김바유.
자, 히엘이는?
올레를 들고 있네요. 올레.
네, 저희는 여기 충남 보령에 있는 스칸디 캠프팜이라는 곳에 와 있습니다. 저희는 금토로 왔는데 어, 자리도 많고 강가 옆이라서 바람도 많이 불고 좋네요. 여기는 노을이 멋있는 곳이라고 해서 왔습니다.
엄마는 지금 멜론이랑 계란이랑 이 귤을 갖고 왔어요.
아, 그 귤 아니라 올레라니까? 제주도 올레.
지금부터 오렌지를 닦도록 하겠습니다.
올레라니까, 그게? 이 이름이?
제주도 올래. I don't like that. I don't like that. 여러분 더러운 탕자 이야기 아시나요? 왜 홀로 아파하고 있을까?
아, 계란.
저요.
아.
카메라맨 아빠.
아빠 옛날부터 카메라맨이었어. 우리 남편이 또 명당을 이렇게 준비해줬네요. 앞에는 아무도 없고요. 옆에는 저기 멀리 텐트가 하나 보이고 옆에 아무 사이트도 안 왔어요. 좋아요. 바로 뒤에는 놀이터가 있지요.
놀이터 미끄럼틀 짱이에요. 방금.
짱짱짱!
아까 전에
코로나에는 우리끼리 놀기 성공!
성공. 아까 전에 <laughs> 놀이터 진짜 재밌어요.
재밌어요.
그 놀이터 거꾸로 올라가시는 거는 진짜 사람 있을 때 하시면 안 됩니다.
또 놀아야지.
진짜 위험해.
아, 우리 역시.
사람 없을 때 해도 안 됩니다.
네, 조심하십시오. 엄마 출동!
네.
선택이요.
세게!
아, 엄마 같이.
우, 이게 대박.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밀어준다. 마, 아빠 좀비.
구독, 좋아요!
밀어주세요.
밀어주세요!
밀어주세요.
밀어주세요!
피에라, 이게 구해달라는 거였어?
응.
깜짝 놀랐잖아. 네가 혼자 해도 되는데.
아니, 뭐가 치약하다. 뭐, 뭐, 아, 아니, 아니, 치발. 치발에.
이거부터 신고.
어, 너,
묘기를 부리는 거 아니야? 그 신발 신는 게 아니라.
이 치발에 있어.
그러니까 왜 구두를 신고 와가지고 그래.
왜 그러나 바닥하고.
에휴, 진짜 여자라니까.
아빠 왜 왔어?
캐리어 구해달래.
<laughs>
나 보고 있어.
왜?
나는 엄마 아빠가 여기 안 터지는 거 너무 귀여워.
왜?
너무 보고 싶어.
어머.
아빠는 저기 아빠 있어.
알았다. 어, 바율이 좋았어.
나 왼발.
좋았어. 맨발 좋아. 맨발 기분 좋겠다.
이야, 맨발로 해?
자연을 발로 느껴봐. 응.
왼발로 하면 여기에 갑자기 개미 귀신이 나와가지고 니 잡아갈 수도 있는데.
그렇게 무서우면 하지 마.
그렇게 큰 개미 귀신이 세상에 있을 리가. 충격파. 이것 봐. 아, 그거 내 거야.
내 거야 이제.
내 거야. 너가 내 쪽으로 던졌으니까 내 거야.
아, 내 거야.
네가 내 쪽으로 던졌잖아. 어영아, 줘. 하하, 어떠냐.
신발로 그리기.
신발. 신발 장치. 징. 그림 그리기. 완료. 신발 장치.
혜리도 벗어.
해제.
자, 돌
발사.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아.
위험하지.
엄마 너무 가지여워.
오, <laughs> 간지럽대. 야, 여기도 어떻게 우리가 이렇게 전세를 냈냐. 진짜 감사하게 노네.
어, 어. 나 갇혔어!
<laughs> 바율아, 어떻게 나와? 네가 그렇게 그려놓고 어떻게 나와?
엄청 자연에서 노는 느낌이다, 오늘. 응? 아, 다음엔 진짜 여보 꼭 연을 가져와야 될 것 같다. 그죠, 여보?
<laughs> 야! <laughs> 야, 누우면 어떡해.
아, 쟤 어떡해.
바로 이게 뭐야? 바로 이거 만든 거 봤어? 봐봐. 꽃잎 하나 이렇게 딱 해놨어.
다 만들었다!
뭐야, 바야라?
개미성.
개미성.
개미 때문에 이건 것도 다.
그랬어? 저 돌멩이 뭐야?
이 돌멩이 하나님 돌판.
하나님의 돌판이.
뭐라고 써있어? 하나님의 돌판에?
말씀 써있어.
말씀?
뭐란 무슨 말씀?
무슨 말씀이세요?
처음엔 창세기였다가 또 밑에 버튼 누르면 다른 걸로 바뀌어.
오, 밑에 버튼 누르면 뭘로 바뀌어? 창세기였다가?
창세기였다가 출애굽기, 레위기,
출애굽기. 그 다음. 오, <laughs> 레위기. 오, 좋았어. 지금까지 좋아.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그 다음.
그다음에
신명기.
방금 타고 있어.
아, 맞아. 비슷해. 민수기.
민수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어, 바열아, 최고.
장, 창세기, 창세기 장을 다 읽고서 이렇게 바뀌어.
아, 창세기 장을 다 읽으면 바뀌어, 이게?
응, 출애굽.
이야, 출애굽기로? 진짜 멋있다, 바열아. 최고. 이게 무슨 상이에요?
개미교회 장.
와, 개미교회성. 바열이는 교회성을 만들었네, 개미들의. 아, 멋지다. 깨리는? 깨리는 뭐 만들어? 깨라.
여보.
깨라?
아, 따라가.
야! 아, 넌 뭐해?
모세 갈대상자 할 때 하는 들불 하려고.
오, 모세의 갈대상자 들풀? 자, 저희 아이들은 지금 모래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엄마는 쉬고.
엄마는 쉬고 아빠는 촬영하고.
What? 갈대상자 할 때 하는 들불 만들고. 바다여 갈라져라. 야! 지저스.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
알아, 갑자기 나눠진 건 아닌 거 알지?
응.
무트로 서서히 드러났어. 뭇이 서서히 드러났다고. 여기 캠핑장의 명당 자리는 비 원, 비 투입니다. 저 위에 있는 캠핑장만 잘 보이고 밑에서는 강이 안 보입니다.
강이 안 보이지. 아, 그래도 저기 놀기는 되게 좋은데 이 노을 느낌은 윗자리가 짱이네. 우리 사진 찍는 거야?
동영상.
동영상 찍는 거야? <laughs>
가장 좋은 자리는 저 위쪽에는 비 원, 비 투 자리가 좋은 것 같습니다. 밑에서는 강이 안 보여요.
풀만 보이죠?
놀이터가 대신 가깝습니다. 밑에서는.
그래도 좋아요?
아, 여기 밑에서도 보이긴 합니다.
에이, 조금 보인다.
그지? <laughs> 여기 노을이 멋있네요.
따고.
이거 아, 효리한테는 놓치지 마.
엘패밀리의 립,
그래서 이렇게 찍어서 노을 좀 봐.
임, 미, 네.
우리가 방향을 되게 잘 잡았다. 노을을 보는 방향으로 잡았어.
그리고 강 볼 수 있는 통로가 있던데?
음, 어, 밥 먹고 저쪽을 가서 구경을 하고 샤워장을 갈 거야.
그럼 난 저기에서 구경하고 바로 놀이터에 뛴 다음에
이거 할 수 있을까?
왜?
밥 다 먹으면 해질 것 같은데?
입 벌려! 입 들어간다! 입 벌려! 입 들어간다!
이제 달려가자.
입 벌려!
왜?
<laughs> 자, 여기는 밥 먹는데 노을이 이렇게 지고 있습니다.
아, 해봐요.
음, 너무 좋은 view예요.
진짜 예술이다. 그지 얘들아?
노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추천!
와, 어때 밥 먹는데 노을이 이래?
우리가 방향도 잘 잡았어. 노을의 감성이 어때?
노를 떠다니는 느낌?
어, 노을을 떠다니는 느낌.
노을 위에서 밥 먹는 느낌 같아?
응.
음흠.
아, 이 자리 진짜 예술이다. 때마침 바람이 또 저쪽으로 부는군.
음, 진짜 이거 대박 안 판다. 화해를 하지 마. 이거 딱 좋아, 딱 좋아.
아유라, 캠핑이 좋은 점이 뭐야?
볼거리가 많잖아.
볼거리가 많아? 집에서도 많잖아.
하지만 이런 놀이터는 여기밖에 없을 거 아니야.
다 캠핑장마다 다른데 재밌어?
응. 네. 이번에 진짜 엄마가 잘 고른 것 같아, 이 캠핑장은. 응.
캠핑장을 잘 고른 것 같아?
응. 여기 놀이터는 딱.
아빠가 세 시간가량 캠핑장을 못 고르고 있었지.
네.
그래서 골랐는데 여기 아니면 여기가 그랬거든? 근데 다시 물어보니까 또 안 고르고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여기 가자 그냥 박박 우겨댔지. 그래서 왔는데 물장난을 마음껏 할 수 있는 진짜 이 시간 축복받은 거다, 언니.
짱이지.
마나, 나도 나무 여기 날고 싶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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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빠 나 죽게 봐.
또 어떤 오빠가 지금 희엘이한테 기회를 줄 거야?
뜨네!
역시 우리 둘째 꽉 잡고
자, 뀨!
나무, 이번에 나무.
하나만 드세요. 하나만. 희엘이 어차피 혼자 할 수 있어야 돼.
어, 희엘이가 혼자 해봐야지.
김예야, 김예야.
야, 뭐하냐?
옳지, 잘했다.
좋았어. 그, 그건 위험하니까 조심히 갖고 노세요. 어둠 속으로 사라지는 삼남매들.
형아, 안 될 것 같아.
지금 담력 테스트를 하러 가는 중입니다. 어떻게 돌아올 것인가? 벌써 막내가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너 왜 그래?
<laughs> 무서워서. 무서워서. 희엘이 왜 왔어?
늦다.
오빠 나가고 싶어서. 여기는 화장실, 여기는 공주방. 부엌도 만들어줄게. 여기가 부엌이야. 들어오는 입구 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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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음.